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요, 여러분? 제가 피씨방을요 오랫동안 했다 그랬죠. 사기에 당한 적이 있는데 카운터에 알바를 박아놓고 리니지투 게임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새벽 여섯 시 부근에 알바애가 저한테 옵니다. 사장님, 어떤 분이 사장님을 찾으시는데요? 이러는 거야. 잠깐만. 그리고서 카운터를 갔더니 덩치가 이만하신 분이 정장을 입었어. 신발이 슬리퍼야. 어? 누구세요? 이랬더니 찻길 건너 백악관 룸사롱 지배인인데요. 제가 자동차를 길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일을 보고 잠깐 나왔는데 견인이 됐다는 거야. 지갑이랑 뭐 이런 게 전부 다 차에 들어있어서 견인센터까지 가려면 차비가 필요한데 이만 원만 좀 빌려달래. 아 근데 생각을 해봐. 그럴싸하잖아 스토리가. 그래가지고 제가 살짝 고민했지. 이만 원을 뭘 믿고 줄까 이랬더니 얘가 이멘트를 하는 거야. 사장님, 에이, 이만 원 주시면 양주 한 병 서비스로 드릴게요. 이러는 거야. 어? 양주? 그래, 양주를 공짜로 먹을 수 있어 이만 원에. 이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만 원 갖다 되겠어요? 오만 원은 있어야죠. 오만 원. 그래서 오만 원을 줬다. 그래야 양주 먹을 때 좀 이렇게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박 실장이래 자기가. 근데 이제 돈을 나는 갖다 줄 줄 알았어. 오만 원을. 하루, 이틀, 삼 일, 일주일 지났는데 안 와요. 이제 알바한테 물어. 야, 혹시 박 실장님 왔다 갔냐? 안 왔대. 이제 밤에 딱 간 거야. 혹시 여기 박 실장님 계신가요? 저 지인인데요. 이랬더니 박 실장이 누구야? 이러는 거야. 사기구나. 야, 돈은 얼마 안 되지만 와, 정말 기분이 엄청 나쁘더라고. 이만 원 달라고 그랬는데 오만 원 줬잖아. 배움을 얻었습니다. 내 귀에 속삭이는 달콤함. 이게 제 인생 첫 번째 사기 당했을 때예요.